안에 있는 모든 x가 여기에 들어가야 된다는 이야기야. 근데 여기서 문제점을 니네가 발견해야 되는 거는 여기에 등호가 없다는 거야. 등호가 없다는 거. 여기는 등호가 있고. 그러니까 뭐야? 이렇게 그려지고 얘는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데 여기가 어떻게 그려진다고? 이렇게 그려지고 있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여기 나와 있는 얘랑 얘는 같아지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라고. 요거만 조심하면 되겠지. 자, 그럼 여기에 맞춰서 숫자를 쓰면 여기가 마이너스 5, 여기는 6이야. 그럼 절대값 들어가 있는 부등식을 한번 풀어야 되니까 a를 넘기면 이렇게 돼서 여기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여기는 1 마이너스 a야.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연립부등식을 해야 되는데 마이너스 5하고 여기에 이렇게 등호를 넣어주면 안 되겠다 이거지. 만약에 얘네 둘이 같아지면 뭐야? 안쪽에 있는 애는 마이너스 5가 포함되어 있고 얘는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안쪽에 있는 애가 바깥쪽 애보다 원소가 더 많아지게 된단 말이지. 그리고 1 마이너스 a 6, 여기는 등호를 넣어줘도 돼. 둘 다 새까맣게 색칠되어 있기 때문에 같아도 상관없다고. 자, 그러면 밑에 있는 것부터 먼저 풀면 1 마이너스 6하고 a가 넘어가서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애는 마이너스 1 건너편 주면 a 마이너스 1 플러스 5 하니까 a가 4보다 작다. 그러면 요거 수직선에 나타내면 마이너스 5보다 커야 되고 4보다 작다. 이렇게 돼버리네. 그럼 요 사이에 있는 문제도 잘 봐야 돼. 정수의 개수를 세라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어디까지? 3까지만. 그러면 이쪽에 4개, 여기에 5개. 그래서 5하고 4하고 더하니까 9. 그래서 정수 A의 개수는 9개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거를 만약에 시험 때 시간이 없었어. 마이너스 5부터 3까지 간다는 걸 알았어. 그럼 여기 개수 빨리 세는 실수 안 하고 빨리 세는 것도 연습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자, 1부터 세는 게 개수 세기가 진짜 좋거든. 1부터 9까지면 9개야. 1부터 100까지면 100개야. 1부터 1000까지면 1000개야. 그럼 1이 들어가는 수는 우리가 숫자를 세기가 편하다고. 그러니까 잘랐으면 좋겠어. 마이너스 5부터 마이너스 1까지 5개, 0 1개, 1부터 3까지 3개. 이런 식으로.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런 것도 요령을 좀 해놨으면 좋겠어. 1, 2, 3, 3개, 0 하나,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5까지 5개. 이런 식으로 나눠서.